카메라에 대고 얘기하려니까 아주 민망하구만. 뭐 하여튼 이번에 후쿠오카 여행을 가는데 생애 첫 가족여행, 그러니까 해외로 가는 가족여행입니다. 가족들은 먼저 후쿠오카에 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하루 늦게, 시간이 안 맞아서 하루 늦게 갑니다. <laughs> 정신 이상자가 된 느낌이야. 일단 배가 고프니 밥부터 먹으러 가겠습니다. 어제 과음을 했더니 얼굴이 많이 갔네. Welcome to 후쿠오카. 나왔어 나왔어. 내 동생 어디 갔지? 와라! <laughs> 아니야, 괜찮아.
미안해, 미안해. 가자.
가자 가자.
들고 왔어?
방금 막 나왔어.
아, 그래?
응.
예.
Good good.
택시 타고 가자, 택시.
도착. 아들 왔어. <laughs> 아니, 바로 나가?
어.
아니, 잠깐만. 아니, 좀 찍어야지. 화장실이랑. 음, 깔끔하다. 여기 되게 괜찮다. 세탁기도 있어. Oh yeah. 여기 음식도 해 먹을 수 있나봐. view는 뭐 그냥 음, 이렇게 됐구나. 밥 먹으러 갈 거지?
어.
네, 이뻐요. 네. 잘 사셨네. 아주 다정해 보이는구만.
그렇구만. 평소에 택시같이 싸워, 너.
<laughs> 날씨 좋네.
어, 갑자기 겠어. 어제는 아니랬어.
지금은 우동집을 가고 있어요. 세 시까지라서 지금 빨리 가야 돼. 사십삼 분이야. 급하다 급해. 음, 맛있는 냄새. 여기다.
기다려봐.
다 끝났나봐.
Small, small, small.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짠.
사랑한다.
이거, 이건 미린이다.
맛있네.
음, 맛있네. 그러게. 그죠? 국물도 맛있다.
와우.
좀 단데.
음. 음. 음.
여보 이거 먹어. 여기 다른 무도 있는데.
나 그거 먹어봤어. 가자.
이게 뭘까?
붕어빵.
어, 이거 맛있겠다.
드실까?
그래, 이거 하나씩 먹어보자.
졸기탱이다.
귀엽다.
어, 퐁당 빠졌네. 야, 귀엽다.
응.
뽀삐뽀삐뽀삐뽀. 모나카 냄새 난다.
뜨거, 뜨거, 뜨거.
음, 맥맛인데?
먹을만해?
팥이 달고 저 붕어는 하나도 안 달아.
엄마 그것 좀 줘. 아, 나는 아니야.
음, 고기도 끝났어.
못 줘.
마트 마트.
엄마가 이거 먹어보고 싶대.
몸에 보시? 아유, 이거 쉬어 그냥.
맛없어? 아, 그럼 하지 마.
이런 거 보는 또 재미가 있지 마트에서. 뭐야 이거 두부 왜 이렇게 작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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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부 하나 더.
아니, 야, 엄마, 엄마 아유, 자동 됐어.
생선이 엄청 싱싱해 보여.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여기 와서 자리 잡고 여자 만나서 살았을 것 같아. 괜찮은 여자.
재밌다 엄마랑 이렇게 마트 구경하니.
그럼. 어, 이거 맛있어 보인다.
장보야.
어머, 이거 하나만 살까?
한번 해. 한 두 모금 되겠다.
그러니까.
카와이. 맛있겠다. 여기가 유명한 데라 그랬나? 모모사. 엄마, 엄마가 봐봐.
아니, 이건 자동문이야. 이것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은 거.
어.
이거.
공원 가자, 공원.
공원 가자.
오유, 꽤 넓다.
어, 여기 꽤 넓다. 우리 속초라서만 한 것 같은데?
저기야.
더 크지?
화장실 여기야.
어,
귀엽다.
신기하게 생겼다.
응.
오유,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
오,
뭐 먹었어.
이끼
먹는다.
어.
먹는구나.
이끼를 왜 먹어?
아, 얘도 이끼 먹는 애들 있지.
얘들아, 이리 와. 왜 가냐?
맛있겠다. 안에 안고 들었어?
음, 음.
맛있어? 안고 안 들었는데?
들었어.
배가 안고. 근데 되게 달다.
음, 미쳤는데? <laughs> 너무 맛있다 이거.
음. 엄마 드시고 싶어?
왠지 이것도 달 것 같은 느낌이야.
음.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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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어이, 닭들기. 저로 가라.
저리 가라. 진짜 빡치게 하지 마.
부숴버린다. 이것들 먹이를 노리고. 이게 무화과 씨가 올라가져 있는 것 같아. 그지?
쌀인다. 찹쌀 뭉친 거.
음, 찹쌀
많이 달아? 못 먹겠다, 난.
약밥 같아. 실패.
실패다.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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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뭐야, 쿠로미랑 산리오 캐릭터즈네. 야, 이거 귀엽다. 캐릭터 이름은 모르겠지만 진짜 핑키핑키하다. 잘 만들었네.
귀엽다, 오빠.
어, 귀엽다 진짜.
어, 이거 귀여워. 쿠로미가 줄기인데?
봐봐, 짱구도 있어. 흰둥이다, 흰둥이. 흰둥이 졸기탱.
음.
호빵맨, 우리 우리 호빵맨. 핫팩 찾았다.
단풍 색깔.
절로 배경으로 해서 찍어야겠다. 이렇게 이쁘다.
응.
멋있다.
<laughs> 와.
우리 엄마.
엄마 얼굴 나오면 안 되는지?
나도 됐어?
모자집 들어갔어?
그것도 괜찮고 이거 이런 거는 별로야? 써보고 마음에 들면 해요 뭐.
어떤가요, 저는?
어, 이쁘다.
괜찮아.
별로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난 요거 오빠한테 어울릴까?
괜찮아? 그래. 오빠 그거?
이거 당장 써도 되겠는데.
괜 그래, 당장 쓰셔. 오빠도 봐.
뭐 머리통이 커서 안 돼.
왜?
왜 안 돼? 동생이 줄여줄게.
줄여.
동생이 해줄게. 동생이 해줄게. 뭐 카메라 들고.
그렇게까지 늘려서 써야 될까?
일단 써봐. 어떤가요? 어, 예쁘다.
어, 이쁘다.
봐봐. <laughs> 이쁘다고? 아니야?
별로야?
엄마 얼굴에도 별론가 봐.
혼밤 장소. 안, 두상이 더 커 보여? <laughs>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이거 사? 사이디.
응. 괜찮은데? 뽀삐 뽀삐 뽀삐.
보보비보.
기다리는 사람들인가 봐. 줄 서서.
응, 그런 것 같아. 앉아서 먹긴 힘들겠다. 아, 사람이 이렇게 많아. 원래 이렇게 많았나? 가자. 바람이 차. 오늘은 유후인을 갈 겁니다. 엄마 아빠가 노천 온천을 해보고 싶다 그래갖고.
이거 흰머리.
이제 늙었어. 저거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딱딱딱딱딱딱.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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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이거 나무 진짜 크다.
일로 한번 같이 찍어. 영상으로. 하나, 둘, 셋, 가.
가자 가자 가자.
타요 가.
이 메인 황소를 만져야 되는데, 황소 뿔을 만져야 되는데.
아까 그거? 사람들 줄 서 있는데 뭐.
이건 뭘까? 눈이 엄청 무섭게 생겼어.
자, 하나, 둘, 셋. 아버지 핸드폰 어딨어?
아빠 저거 찍어보고 싶어. 어우, 한참 잘 자고 있었는데.
아, 진짜. 일어나. 고속도로 얼마 안 되라. 그지? 뭘로 살까?
하나는 큰 것. 근데 가격이
이게 오, 오천 원, 이천오백 원. 하나만 사보자.
뭐 이게 여기서만 판대야. 맛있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한 번씩 먹어보라 그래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네.
짤 거야.
가 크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가끔가다 배아 있습니다.
응.
요구르트는 맛이 있나요?
맛있어요. 왔다. 날씨가 맑아졌네. 백도나베. 그러니까 막 계란도 삶아 먹고 하는구나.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일로.
여기 옆에 있어. <laughs> 오, 신기하다, 신기하다. 박수네. 오, 훈제란 같다, 훈제란.
음.
뽕.
아, 먹기 힘들긴 하다, 약간.
음. 이때 그래 팍 쳐가지고 벌컥벌컥 마시고 싶다. 들어간다.
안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안 뜨거. 처음에만 그렇다니.
족욕하고 나니까 그냥 후끈하구만. 한 번 올리면 도깨비가 행복을 가져다 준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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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왜 이제 <laughs> 영상 올리려고 찍었는데 정치자마자 됐어, 됐어.
어떻게 나 영상 어떻게 쓰냐고.
이거 편집을 잘해.
<laughs> 쳇. 사람이 엄청 많다. 고로케가 얼마나 맛있으면 줄을 이렇게 길게 서 있는 걸까? 먹어보겠습니다. 색깔 색깔 보소.
색깔이, 색깔이 방금 빛이야.
음, 맛있겠다. 맛있어. 음, 안에 소가 되게 부드럽다. 은은하게 카레 향이 나는 것 같아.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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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어, 사진도 찍어주시고 친절하시네. 좋다, 여기. 날씨 좋았으면 더 좋았겠다. 바다미방이네. 여기 빵꾸가 뚫려있냐?
<laughs> 시골 view.
<laughs> 음, 여기 이렇게 화장실. 조금해, 조금해. 온천 들어간다. 아, 여기야? 지금 사용 중이야?
여기 여기랑 여기네.
아쉽구만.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었는데. 이따 만나. 전탕. 밥 먹으러 간다. 밥 먹으러 가자. 음.
사랑해.
짠. 음, 매실주인가? 방어 같고 이거는 도미인가 도미? 음.
괜찮은데 가이세키?
그리고 이게 산뜻하지?
어,
살짝 익은 거. 이렇게 소스에 찍어가지고. 음. 잘 먹었다. 잘 거야. 어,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오네. 대욕탕 한번 가볼까요, 아버지? 네. 자리 있으면 가 들어가. 다 사용 중인가 봐. 엄마. 응.
밥이 이제 나오지 않을까?
샐러드도 있고 이것도 푸딩인가?
되지 않을까?
그러면 덜.
그래도 될 거야.
기차 타러 가자. 이게 하카타로 가는 기차인데 두 시간 코스거든요. 근데 이게 통창으로 돼 있어가지고 가면서 풍경을 볼 수 있는 그런 기차라고 합니다. 어, <coughs> 매연 냄새. <laughs> 애기가 이거 끌고 가고 있어. 너무 귀여워. 애기가 이거 큰 거 끌고 가느냐고 너무 웃긴다. 창이 되게 넓다.
Three and four. Buses is incoming bus.
뭐야 이거 뭐야?
응?
<laughs> 창이 있었어.
있어.
오, 대박이야.
음, 응, 가라하게.
가라아게요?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따뜻하다. 밥 자체가 맛있네.
하지 마.
짭짤하네. 커서 맛있다. 커서. 아, 여기 이렇게 있네. 이렇게 조그맣게 있는 걸?
를 즐기기는 어려운 넓이.
여기 뭐 앉아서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었어. 아주 좋구먼. 할렐루야군. 하카타역에 도착했습니다. 아쉽다. 열차 이쁘네. 에휴, 이제 집에 가야 된다. 집에 가기 전에 딴딴딴 딴 키. 하늘이 맑아졌다네. 기분이 좋아졌다네.